이번 시간에는 삼 회전 후 외부에 한 매듭을 처리한 견고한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프를 고정대에 감고 삼 회전 주고 외부에 한 매듭을 해줍니다. 끝로프는 고리 속에 집어넣어서 인장 강도를 높여줍니다. 그래서 좌우로 흔들면서 고정대에 완전히 밀착이 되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원로프에 삼 회전, 둘, 삼 회전, 외부에 한 매듭, 그래서 보다 안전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끝가닥을 고리 속에 집어넣어 당겨서 좌우로 흔들면 고정대에 밀착되는 완벽한 매듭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내부로 삼 회전, 하나, 둘, 삼 회전 당겨주고 외부에, 외부에 한 매듭, 끝가닥을 인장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내부 고리 속에 집어넣어줍니다. 당겨주면 완벽한 매듭이 되겠습니다.